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바람직한 교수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평생교육 현장에서 실제로 어떤 그 강의를 하실 때, 강의를 하실 때그 강의하시는 분들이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어야 어떤 부분들을 갖춰야만이 이 강의하시는데 굉장히 문제가 없이 잘 하실 것들이 그렇게 동의할 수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가 전문 지식입니다. 그렇죠? 어. 학습자들이 그 원하는 그런 학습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충분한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, 이 강의 내용에 대해서 충분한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 되고 또. 그 강의 내용을 그 활용한 어떤 사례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뭐 갖추고 있어야 되고요. 또 그래서 어떤 지식이 없으면 어떤 강의에 대한 깊이가 이제 없게 되고 또 그런 그 강의한 내용을 잘 적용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사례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제 많지 않으면 어떻습니까? 강의에 어떤 그 방력이 없다고 지금 여기 돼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어떻습니까? 이 강의하시는 분들이 학습자들이 설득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부족하게 되겠죠. 그죠? 두 번째가 뭐냐면, 이제 그 가르치는 기술입니다. 그죠? 가르치는 기술인데, 이건 뭐냐면, 많이 아는 것하고, 그죠? 많이 아는 것하고, 가르치는 것하고는 조금 다릅니다. 그죠? 많이 아는 부분 분들이. 반드시 잘 가르치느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. 그죠. 어 해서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우리 우리 그 사회에서 굉장히 명강사로 이름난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 명강사로 이름난 그런 분들은 뭐 많이 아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은. 그걸 어떻게 잘 전달하느냐. 그죠? 이 전달하는 그 방법들이 굉장히 어떻습니까? 자기 것이 좀 탁월한 분들입니다. 그죠? 어, 해서 교수자는 그 이야기할 내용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전달하는 기술적인 능력도 어떻습니까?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해서 어, 모든 그 교수자들은 본인만이 특화된, 예, 남들이 하니까 뭐 따라한다 이런 게 보다가는 본인만이 특화된 그런 어떤 그 강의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을 끊임없이 개발했어요. 그죠? 어, 끊임없이 개발해야 되고, 또 이제 그런 걸 통해서, 어, 그, 본인이 알고 있는 어떤 지식을 잘 전달할 수 있어야 됩니다.